박선미세요?
진짜 똑같다. 저, 야, 입이 저러고 있으니까 똑같다 진짜.
아저씨?
야, 얘 봐. 그렇게 좋은 걸. <laughs> 응, 줄게, 줄게. 응, 줄게. 응? 아, 응, 아, 아. 난리 났네. 난리 났어. 아. 아이고. 로운아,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, 이거. 이거.
로운아, 로운아, 뜨거다, 뜨거다. 뜨거다, 뜨거다. 뜨거다, 뜨거다. 뜨거다, 뜨거다. 뜨거다, 뜨거다. 뜨거다, 뜨거다.
너 목 많이 아파? 약 먹었어 어제 저녁에?
아, 까먹고 못 먹었어.
응?
못 먹었어.
아이, 그게 지겨워 진짜.
먹으려고 했는데
뭐 또 먹으려고 했는데 그거 까먹냐?
까먹었어.
아빠한테 간다 처음으로.
아빠한테 왔어?
처음이래.
손 차가워.
야, 얘도 간다.
로운이도 간다.
얘 둘이 끌어안고 막 그래 아주.
좋아.
아, 목 아파.
테리 양성 떴대.
나 아직도 목 아파 근데. 나 냄새 안 나. 근데 지금 맛은 조금 느껴지는데.
우리 목이 진짜 나 근데 이거 가끔 목 감기 할 때 이런 느낌. 이담이 로운이 안녕.
자꾸 시선 들으니까 하다 안 하잖아.
그러니까.
어머. 너 친해졌어? 어? 너 친해졌어?
아, 가라. 빨리 가. 빨리 가.
못 가겠어.
아, 진짜 또.
오, 오.
더 찡찡하잖아.
로운아, 일로.
빨리 가.
로운아. 양성, 양성.
그래도 이리와, 이리와. 왜 울어? <laughs> 왜 울어? 이리와. 울지 마 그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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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야야야야야.
야, 이씨. 그냥. <laughs> 어머, 어머, 또 울어. <coughs> 얘 또 울어. 얘 봐, 얘 또. 아니, 아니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야, 네가 그래놓고 너는 왜 우냐?
네가 그래놓고, 네가 그래놓고.
<laughs> 네가 그래놓고 왜 울어? 허허허.
이담이 오줌 쌌어? 부르르 했어, 부르르. 아빠 머리. 아팠어? 안 나와.
근데 이제 사람들이 너나 나 다 걸리고 한 번 걸리면은 그 항체가 생기니까 그러니까 일단 그렇게 해놨어. 그리고 문자도 상용이라고 문자 보내고 월요일에 예방한다고 해놨어.
근데 너 안 오네?
안 나와? 어떡해? 로운아? 왜 안 나오지? 이상해, 안 나와.
안 나오네. 바보.
누워서 먹자, 로운아.
바보.
누워서 먹자. <laughs> 이제 잘 나와?
눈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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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썹. 로운이 화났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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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리 엄마인데. 이리 오라고? 로운이 따라오래. 로운이 따라와. 로운이 따라와.
어, 일로 오래. 일로 와 그러잖아.
왜? 왜?
놀랬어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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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너도 놀 거야? <laughs> 진짜 로운이 몸무게 잰다. 로운씨, 로뚱씨.
선미 스티커 뭐 예쁜 스티커 있어 혹시?
어, 있어.
있어?
응. 줘?
잠깐만.
그 어피치 스티커도 바로 있을 텐데 화장대 열면.
어? 어피치 스티커 붙일까? 우리 어피치가 좋으니까.
저봐 로운이 테린이 로운이 봐봐.
어? 저러다 또 머리 박지 저기 그 체중계.
안정적이심.
아니 근데 이런 이제 엎드려 뻗쳐를 하네. 그 이담이 그거처럼 그지?
저기 로운 씨 뭐 하세요?
아유 귀여워.
저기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? 되셨죠? 이렇게 무리하게 하실까 운동을?
머리, 어깨, 무릎, 발. 머리, 어깨, 무릎, 발. 두 눈과 두 귀, 입과 코도 있죠. 머리, 어깨, 무릎, 발. Head, shoulders, knees and toes.
켜드려?
Head, shoulders, knees and toes. You got your eyes and ears and mouth and nose. Head, shoulders, knees and toes.
<laughs> 그거 슬리퍼 아닌데요? 이제 사장님 그냥 좀 제발 앉으셔. 몸도 편찮으신데. 사장님 제발 앉으셔.
응?
아니 로운 사장님 말이야.
응.
이 사장님 계속 일어설라 하시잖아.
<laughs> 앞으로 안 넘어가기만 하면 되겠지? 아 저봐 눈 봐. 귀여워 죽겠다.
<laughs> <laughs> 아니, 사장님. 걔는 아무런 잘못이 없어. 걔는 지네 가는 길 가는 거야. 응, 토끼. 예, 토끼. 토끼. 고슴도치. 고슴도치. 사장님, 사장님! 다쳐, 다쳐. 이모? <laughs> 오, 잘했어, 우리 애들, 아들. 엄마 여기 있어요. 빠이빠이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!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끄쓱 끄쓱 잘한다. <laughs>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사장님 스텝 좀 잘 밟으신다? 엄마가 안 된다고 했지. 너 저기 쓰레기통도 다 엎질렀잖아. 이놈! 엄마가 혼낸다고 했어. 그거 건드리면. 그 참말로 말 안 듣네 그거. 뒤에 그 장난감 니가 다 이렇게 다 던져놨잖아. 엄마야? 어디서 말대꾸야? 그렇지.